이건 퍼기 69 슬림 멀티큐브인데 69랑 12구를 제일 많이 쓴다 해가지고 요거 두 개를 샀어요. 12구 같은 경우에는 초기 이유식 때 많이 쓰는데 저는 토핑 이유식을 할 거라 가지고 나중에 요걸로 반찬 하려고 12구짜리 하나 사고 6구짜리를 4개를 샀습니다. 이걸 샀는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는 밥 줄 때, 아직 죽이니까 처음에는 제가 죽을 먹일 거라 가지고 미음 같은 죽을 먹을 거라서 요걸로 여기 주면은 아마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서. 아, 너무 귀엽죠? 짜잔, 이렇게 흡착볼을 하나 샀습니다. 근데 흡착볼을 사다 보니까 또 귀여운 흡착볼이 하나 있지 뭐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막 자꾸 사게 되는 그런 그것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키즐리 건데 가격은 되게 싸요. 그래가지고 노란색이고 색깔 너무 예쁘다. 어머, 색깔 너무 예쁘다. 짜잔, 얘는 뚜껑이 있어가지고 좋아가지고 샀어요. 여기는 간식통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생겼는데 예쁩니다. 요거는 지금 초기 이유식 때 쓸, 요거는 이거 나중에 쓸 거긴 한데 가격이 싸가지고 하나 사놨어요. 이게 어디 거지? 어디 건지 모르겠네. 야! 너무 귀엽죠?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 샀고, 그다음에 이거 어떻게 참습니까? 이 귀여운 걸. 이거는 식판인데 제가 이거는 조금 지나서 아마 쓸 거지만, 어머! 제가 요거 하나 사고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게 지금 요거도 식판으로 쓸 수 있대요. 요렇게 이거 쓰고 요것도 쓰고 요거 뚜껑이고, 이게 아휴, 이거 다 흡착이라 가지고 자꾸 그러니까 사다 보니까 또 두 개를 샀지 뭡니까? 그래서 아, 이거 너무 귀엽죠? 응, 귀여워. 자, 이렇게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 보시면 여기 눈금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눈금을 보면서 조절해가지고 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조리도구 같은 경우에는 국자랑 이렇게 필요하다고 하는데 저는 왠지 국자 많이 안 쓸 것 같아서 스푼이랑 요거 스패츌라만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를 샀고, 그다음에 글라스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면 결착캡으로 다 살까 하다가 사면 결착캡은 외출 나갈 때만 쓴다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면 결착캡은 이렇게 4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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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글라스락 스마일 캡으로 돼 있는 거, 이거를 더 많이 쓴다 하더라고요. 스마일 캡을. 요건 집에서 더 훨씬 많이 먹을 거니까 스마일 캡을 6개를 사고 이렇게 했습니다. 요거보다 더 예쁜 막 토끼 그려진 애들도 있었는데 그건 제가 사고 나서 보는 바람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조금 더 추가가 할 일이 있으면은 그런 모양 있는 예쁜 애들로 살까 합니다. 그리고 이유식 냄비 같은 경우에는 릴리브인가 그걸 많이 쓰신다는데 이번에 글라스락 여기에서 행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제가 요 냄비, 요 앞 코가 있는 냄비인데 요거 눈금이랑 코가 있어가지고 쓰기 편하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생겼어요. 엄청 작죠? 이렇게 작게 생겼는데 손바닥보다 더 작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안에 눈금이 있고 이렇게 코가 이렇게 양쪽에 있어가지고 만들고 이렇게 따르기 좋은 그런 그거인가 봐요. 칼도 글라스락에서 싸게 팔아가지고 이렇게 3종 세트로 팔길래 이렇게 세라믹 칼로 이렇게 샀습니다. 필러는 솔직히 별로 안 쓸 것 같긴 한데 집에 필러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가격이 괜찮길래 이렇게 샀어요. 리첼은 무조건 빨대컵 쓸 때 무조건 사야 된다 해가지고 리첼 스푼이랑 해가지고 샀는데 여기 이렇게 세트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세트로 샀어요. 초기에는 빨대컵 처음에 못 쓸 때는 요걸로 해가지고 요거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은 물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 한 개랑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더 크면은 바깥에 나가가지고 쓸 수 있는 요렇게 해가지고 세트로 해가지고 제가 샀어요. 그리고 요건 스푼인데 원래 많이들 쓰시는 그 스푼 말고 그냥 전 요걸로 샀어요. 이유식 스푼 SS 두 개 들어있는 거 요걸로 해가지고 하나 샀고 <laughs> 컵이 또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살 수가 없어가지고 컵 한 개를 또 더 샀는데 짜잔! <laughs> 이거는 컵으로도 쓸 수 있고 간식볼로도 쓸 수 있다고 해가지고 샀거든요. 꿀단지인데 이렇게 해서 짠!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덮어도 되고 빨대 이렇게 이렇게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제 뭐 분유도 2단계로 바꾸려고 이제 2단계짜리 사놨고, 아이고 베이비 무브, 아이고 베이비 무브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죽을 끓이러 가보겠습니다. 물 300을 떠왔고 조금만 넣어가지고 너무 곱게 갈아버렸나? 미음을 할 때 처음이라 가지고 체에 걸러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하정훈의 삐뽀삐뽀 그 유튜브를 참고를 해가지고 처음부터 조금 되직하게 이유식을 시작을 하면 아기가 이유식에 적응하는 그게 좀 빨라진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체에 거르진 않을 거고 이렇게 조금 되직한 물기, 되직한 정도? 이 정도로 해가지고 이제 먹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쌀가루로 하면은 훨씬 더 편하고 믹서기 안 써도 되고 해가지고 좋긴 한데, 쌀가루를 쓰면은 그 공장에서 이제 쌀가루만 제조를 하는 게 아니니까 다른 그런 제품들이 같이 섞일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알러지 반응이 올라올 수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집에 있는 쌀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갈아가지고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니까 베이비 무브가 있는데 베이비 무브로 해가지고 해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첫 번째는 냄비로 한번 끓여봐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냄비로 끓였습니다. 조금만 더 끓이고 이거를 큐브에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 30g을 오늘 30g은 놔두겠습니다. 끝!
너무 귀엽다.
뜨거운가 이가? 뜨겁다, 뜨겁다. 확인했나?
안 뜨겁다.
확인 안 했지?
안 뜨겁다. 안 뜨겁다.
아, 깜짝 놀랐잖아, 얘 지금.
뜨겁다.
에이그.
안 뜨겁다.
이제 다시 줘. 뜨겁다, 뜨겁다.
아이, 아이고 놀랬어. 아이고 놀랬어.
깜짝 뜨거워서 깜짝 놀랐잖아.
열려있던 홍수가 깠었던. 응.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저기 내려갔다.